어, 어.
네.
찾아오나 보자, 충전기.
근데 좀
힘이 없어. 아, 저리 딴 데로 가는데? 엉뚱한데?
힘이 없어가지고 저렇게 느리게
그러네. 배고픈가 보다, 쟤.
나.
어, 힘이 없어서 그래. 진짜 배고파 보여, 얘.
어머,
찾아왔어. 그 찾아왔어. 어디가? 앞에 있어, 앞에. 정신 차려. 배고파서 그래? 오네, 가까워. 로봇은 로봇이네. 어이구, 어이구. 어이구, 어이구. 어이구, 어이구. 어, 맘마 먹어, 맘마. 아유, 힘들었지? 찾아왔네. 이야, 수고의 손을 박수. 박수! 성공! 이야, 로봇은 로봇이네.